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 되는 것들이 되어지는 기적의 역사가 풍성하며 삶의 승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중국의 역사를 배경으로 한 소설 삼국지를 보면 여러 장군들과 책사들이 등장을 합니다. 아, 전쟁을 함에 있어서 사실 장군의 역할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 군대가 얼마나 유능한 책사를 어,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많이 갈라지게 됩니다. 그러한 내용을 삼국지에서 여러 번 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인물을 꼽자면 바로 제갈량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어, 제갈량의 일화를 딴 고사성어도 있습니다. 사공명 주생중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죽은 제갈량, 죽은 공명이 산 사마의 중달을 도망치게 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 사마의는 진나라 조조의 책사죠.
어, 제갈량이 죽음에 임박했을 때에 군대가 안전하게 철수할 수 있도록 계책을 세운 것이 있는데요. 어, 제갈량 자신의 모습을 본뜬 인형을 미리 만들어 두는 것이었습니다. 어, 제갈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사마의는요, 군대를 총동원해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한참 어, 쫓기던 제갈량의 군대는요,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반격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고는 제갈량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인형을 어, 잘 보이는 곳에 둡니다. 자신의 모형을 본뜬 인형이죠. 어, 그것을 본 사마의는요, 제갈량이 죽지 않고, 소문은 죽은 것이었는데 죽지 않고 살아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군대를 철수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 사람들이 사공명 주생중달, 죽은 제갈량이 산 사마의를 도망치게 했다라고 하면서 비웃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촉나라는요, 제갈량을 의지했고 또 제갈량은 죽어서도 진나라의 공격 속에서도 촉나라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책사가 중요한 것입니다. 지혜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삶의 모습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진정한 지혜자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요, 그분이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운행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참 지혜자가 되시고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의 다윗은요, 사람들이 볼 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을 떠나니까요, 사울은 악령에게 사로잡혀서 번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바로 악령이 그를 괴롭혔다라는 건데, 신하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걱정할 정도로 그 정도가 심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일국의 왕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했을 것입니다. 왕이 그렇게 괴로워하니 뭐 좋은 것이라는 것은 다 먹었을 것이고요. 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능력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를 고쳐보고자 많은 노력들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무엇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요, 사울의 고통은 갈수록 심해져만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요, 단순히 질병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이 떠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습을 본 한 신하가 사울에게 다윗을 소개합니다. 십팔 절에 보십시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자기가 한 사람을 아는데 음악을 하면서 용기도 있고 말도 잘하면서 무엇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다윗이 언제부터 사람들에게 이렇게 평가를 받게 되었을까요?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은 그 이후부터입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이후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었고요. 사람들은 다윗을 향하여서 용기 있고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고 평가를 받게 됩니다. 무엇보다 다윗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다, 이렇게 칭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국의 왕이었던 사울은 평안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사울이 가지고 있던 권력이나 재물 그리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결코 그로 하여금 평안을 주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은요, 평안을 누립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자는 아무리 뭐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또 인기가 많다 할지라도 결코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평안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나에게 있는 그 무엇도 어떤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사람으로부터 배신당하고 조롱당할 때 여러분, 우리가 바라고 붙들고 의지해야 할 분은 여러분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주시고 또한 소망이 되어주심을 믿고 그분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 안에서 이 시간도 평안을 소유하고 참된 샬롬의 모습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전하는 사람입니다. 사울의 신하들은요, 악령으로 인하여서 번뇌하는 사울을 고치기 위해서 다윗을 소개하죠. 여호와 영에게 크게 감동된 다윗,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다윗이었기 때문에 즉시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있는 그곳에요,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령으로 인하여서 괴로움을 당했던 그 사울도 다윗으로 인하여서 즉시 상쾌해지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긴 했습니다. 사울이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윗이 곁에서 수금을 타고 기도해 주는 것, 그걸로 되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거예요. 실제로 사울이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그가 먼저 스스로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신하들은 그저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통해서 음악으로 치유할 것을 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다윗으로 인하여서 사울에게는요, 잠시나마 평안이 임하여서 상쾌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은요, 자기 자신의 유익뿐만이 아니라 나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교회의 사명과도 같죠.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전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렇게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면서 샬롬을 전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성도들은요, 나 개인의 시간과 물질을 나에게만 만족을 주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헌신하며 섬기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리고 또한 세상 가운데 그 평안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림이 곧 그 사람의 신앙 고백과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평안을 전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뿜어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나로 인하여서 내가 있는 공동체가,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평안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평안, 샬롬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평안을 전하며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평안을, 하늘의 평안을 우리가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세상에 줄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하나님의 평안을 이 땅 가운데 만끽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샬롬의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 누가 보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 일컬음을 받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니 다르긴 다르구나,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평안을 전하면서 살아갑니다.
개인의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그 은혜, 주체할 수 없는 그 은혜와 평안을 세상 가운데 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선 그곳을 아름다운 곳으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뿜어져 나오는 곳으로 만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과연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이 시간 바라기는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또 소망의 묵상으로 늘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요, 하나님의 평안, 샬롬을 누리며 그 평안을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이는 삶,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삶으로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샬롬의 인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가신 길 골고다 십자가 나의 죄인 하여 홀로 가신 길 걸음걸음마다 흘리신 그 피가 나의 더러운 죄 사셨네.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